안녕하세요. 오늘은 별의 밝기와 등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개념은 별까지의 거리와 밝기, 별의 밝기와 등급입니다. 학습 목표는 별까지의 거리와 밝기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동차 전조등 불빛의 밝기가 거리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전조등의 밝기는 일정한데 자동차와 관측자의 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밝기가 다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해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전등의 밝기는 거리에 따라 어떻게 달라질까? 목표는 거리에 따라 손전등의 밝기가 달라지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다음은 손전등 두 개를 검은색 종이판으로부터 같은 거리와 서로 다른 거리에 놓고 수직으로 비춘 후 종이에 비친 두 불빛의 밝기를 비교한 것입니다. 그림가는 같은 거리, 그림나는 서로 다른 거리를 나타낸 것입니다. 가에서는 두 손전등의 밝기가 같게 나타나고 나에서는 가까운 손전등이 검은색 종이판을 더 밝게 비춥니다. 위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별의 밝기는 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설명해보면 밤하늘에 빛나는 별의 실제 밝기가 같다면 별이 관측되는 밝기는 거리가 가까운 것일수록 밝습니다. 별까지의 거리가 2배, 3배로 멀어지면 단위 면적이 받는 별빛의 양은 2의 제곱분의 1배, 3의 제곱분의 1배로 줄어듭니다. 따라서 별의 밝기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그림은 거리에 따른 밝기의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최초로 별의 밝기를 구분한 사람은 고대 그리스의 천문학자 히파르코스입니다. 히파르코스는 맨눈으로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을 1등급, 가장 어둡게 보이는 별을 6등급으로 정하였습니다. 1등급인 별은 6등급인 별보다 100배 밝고 한 등급 간의 밝기 차이는 약 2.5배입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실제 밝기가 같은 별이라도 별까지의 거리에 따라 밝기가 다르게 보입니다. 2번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로 별의 실제 밝기를 비교할 수 없는 까닭은 무엇인지 설명해보면 맨눈으로 보이는 별의 밝기는 별까지의 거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별의 실제 밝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같은 거리에서의 밝기를 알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별의 밝기와 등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